사외이사에게 듣는 기업 이야기 진행을 맡은 김형락 기자입니다. 오늘 만날 사외이사는 이젬마 경희대학교 국제학과 교수님입니다. 미래에셋증권에서 6년, HMM에서 2년째 사외이사로 활동하고 계신데요. 재무회계 전문가인 이 교수님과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교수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더벨 구독자분들께 인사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경희대 국제학과 교수로 근무하고 있는 이젬마라고 하고요. 제 전공은 경영학 파이낸스입니다. 자본시장, 그다음에 기업 거버넌스, 그다음에 혁신과 같은 연구 주제로 연구와 티칭을 진행해 왔고요. 미래에셋의 경우는 2020년 사외이사로 합류해서 현재 6년째 활동 중이고, HMM의 경우는 재작년에 합류해서 현재 2년째 이사회 멤버로서 활동 중입니다.
먼저 교수님께서 사외이사 활동을 시작하신 계기가 궁금한데요. 경제학과 재무학을 전공하시고 대학에서 학생들을 가르치고 계신데 어떤 소신을 가지고 사외이사로 활동하고 계신가요?
경영학이라는 게 현실과 굉장히 밀접한 접점을 이루어야 되는 학문인데, 책에서만 읽고 보고서로만 그런 습득한 지식들이 과연 적합한가에 대한 의문을 항상 가지게 됐고요. 이사의 활동과 회사의 경영 활동을 통해서 좀 더 알고 싶다라는 그런 의문을 항상 가지고는 있었어요. 그러던 와중에 미래에셋에서 사외이사 제의가 들어왔고, 사실 제가 지금 연구하고 있는 학문과 그 산업 분야가 정확히 일치하기 때문에 기쁜 마음으로 조인하게 됐습니다. HMM 같은 경우는 사실 제가 미래에셋에서 4년 정도 사외이사 활동을 할 때 오퍼가 들어왔는데 처음에는 굉장히 망설였어요. 왜냐하면 제가 물류산업 쪽에서는 사실 아는 바가 없었거든요. 그래서 처음에는 제가 과연 할 수 있을까요? 라는 질문을 했었는데, 그 당시 HMM이 12조라는 현금을 보유하고 있었어요. 이러한 현금을 어떻게 배분할 것인가에 대한 지금 현재 이사회에 재무 전문가가 없다. 이런 쪽에서 제가 기여할 수 있는 부분이 있을 것 같다라는 말씀을 듣고 그냥 바로 오케이는 할 수가 없어서 사실 사업 보고서를 찾아봤어요. 그리고 재무 구조도 보고 기사들도 많이 찾아보고 그러다가 제가 물류 전문가는 아니지만은 그래도 기여할 수 있는 부분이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조인하게 됐습니다. 예.
HMM 얘기를 좀 더 해보면 좋을 것 같은데요.
네.
HMM이 교수님께서 사외이사 맡으신 뒤에는 호실적을 보여주고 있더라고요.
네네. 예.
그런데 이제 컨테이너 시황에 따라서 실적 변동성이 좀 큰 기업이잖아요. 그래서 이사회에서는 좀 어떤 고민을 하고 계시고 어떤 지원책이나 어떤 부분을 좀 중점적으로 살펴보시는지 궁금합니다.
이 해운업만큼 이렇게 마켓 상황에 따라서 영업이익이라든가 매출이 변동이 큰 그런 업종이 그리 흔치 않더라고요. 특히나 HMM은 컨테이너 중심의 그 물류회사이기 때문에 컨테이너의 시황에 따라서 정말 이 들쑥날쑥하는 변동성이 큰 그런 실적을 보일 수밖에 없고, 다행히 주변 환경이 HMM에 우호적으로 작용해서 굉장히 실적이 높았죠. 뭐 실적도 그렇지만 저희가 모든 게 통화가 달러로 결제되기 때문에 고환율의 이득을 본 것도 사실입니다. 그래서 저희 이사회 쪽에서는 항상 지금의 그 호실적이 계속 지속되지만은 않을 것이라는 예측을 하고 있고요. 그에 대비해서 장기적으로 좀 sustainable한, 그다음에 어려운 상황에 대비하기 위한 방안을 항상 고민하고 있습니다. 물론 그런 국제 환경에 대한 여러 가지 지표를 면밀히 검토하는 거는 기본적인 거고요. 저희가 2030 투자 계획을 세워서 컨테이너, 그다음에 탱커, 그다음에 종합 물류 경쟁력 강화라는 그런 목표를 두고 있고, 그다음에 얼마 전에 그 브라질 발레 기업하고 10년 장기 계약을 체결하기도 했어요. 그런 장기 계약을 하게 되면 변동성을 어느 정도 줄일 수 있고, HMM에 있는 이 전문가들이 그리고 경영진들이 좀 더 적극적으로 해외 영업을 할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할 수 있도록 저 이사회에서도 지원을 하려고 하고 있고요. 결국은 국제적인 영업력이 이러한 그 경기 변동성에 대응할 수 있는 가장 근본적인 해결책이라고 생각합니다.
HMM이 올 1월에 기업가치 제고계획 밸류업 공시도 발표했더라고요. 이사회에서 좀 어떤 고민과 논의를 거쳐서 좀 이런 결과를 결정하게 되셨는지 궁금합니다.
저희가 생각할 때는 펀더멘털 대비 주가가 그렇게 높지 않다는 판단을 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사실 지금 현재 HMM의 경우에는 주식 수가 너무 많아요. Public float는 너무 적고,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주가를 끌어올리기에는 구조적인 어떤 한계가 존재하기 때문에 우선은 주식 수를 줄이고 어떻게든지 좀 펀더멘털에 근접하는 주가 부양을 해야겠다는, 그거는 뭐 밸류업 프로그램이 아니더라도 그건 어느 이사회에서나 고민하는 상황이고요. 현재 떨어져 있는 주가를 부양하는 데 있어서 가장 좋은 것은 배당보다는 사실 자사주 매입과 소각이라는 게 되겠고요. 그런 지금 사실 영업이익이 좋기 때문에 주주환원 정책의 하나로서 그런 배당과 자사주 소각 정책을 밸류업 프로그램에 공시를 했고, 그에 따라서 아마 올해 중으로 이루어질 것이라고 예측하고 있습니다.
미래에셋증권에서도 오랫동안 사외이사로 활동하고 계신데요. 6년 동안 좀 활동하셨는데 어떻게 좀 활동을 평가하시고 계신지 궁금합니다.
사실 제가 미래에셋 사외이사로 참여할 그 당시에만 해도요, 그 COVID 팬데믹이 한참 그 시작됐던 무렵이어서 주가가 그 당시 6,000원대, 사실 그 5,000원대까지도 떨어져서 와, 이거는 펀더멘탈 대비 너무 저평가돼 있다. 그래서 우선 이사회에서의 첫 번째 고민은 너무 저평가된 그런 주가였고요. 미래에셋은 그때부터 그래서 밸류업 프로그램을 가동하기 시작했어요. 그때부터 저희는 배당 정책에서 자사주 매입과 소각을 결의를 했었고요. 미래에셋은 정말 많은 변화가 있었는데 그러던 와중에 2023년 오랫동안 미래에셋증권 대표이사로 재임하셨던 최현만 회장님께서 은퇴를 하시고 그다음에 김미섭 부회장님이 대표이사직을 이어받았죠. 미래에셋 그룹 전체로 봤을 때 사실 그 시기가 전반적인 세대 교체가 이루어지는 시기였습니다. 시장에서 보는 불확실성도 굉장히 높았었죠. 미래에셋이 작년에 인도의 쉐어칸 증권을 이제 인수를 하는 굉장히 큰 이벤트를 치렀었는데요. 국내 금융회사 중에서 글로벌 영업 기반을 다진 유일한 금융회사라고 생각하고요. 미래에셋이 어저께 제가 확인했을 때 19,000원을 넘었어요. 주가가 지금 계속 우상향하고 있는데요. 밸류업 프로그램, 그다음에 성공적인 세대 교체, 그다음에 국내뿐만이 아니라 해외 영업 시장 판로 확보, 영업력 강화, 이런 모든 것들이 이제 시장의 평가가 긍정적으로 이루어졌다라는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소기의 그 성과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지금도 많은 변화와 혁신을 지금 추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내년 이맘때쯤이면 더 좋은 성과가 나타나지 않을까 그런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그런 미래에셋의 혁신의 그런 주역은 혹시 박현주 회장님이실까요?
사실 그런 질문을 많이 받고 저는 굉장히 좋은 포인트라고도 생각을 하거든요. 저도 이제 기업 지배 구조를 굉장히 깊이 있게 공부한 학자 중에 한 명이에요. 사실 제가 미국에서 교육을 받았고 지배 구조에 대해서 본격적인 논의와 학문적으로 가장 성과를 이룬 그 대상이 미국 기업을 대상으로 한 거기 때문에 모든 기업 구조라는 기업 거버넌스 관련된 것은 미국의 그 소유 구조, 소유와 경영이 확실히 분리되고 다수의 minority shareholder가 존재하는 그런 이제 소유 구조를 바탕으로 한 거버넌스에 대한 논의가 많거든요. 이렇게 그 오너가 있는 그런 그룹에 대한 논의에 대해서는 그렇게 긍정적인 시선을 보이지 않는 쪽이 많아요. 하지만은 제가 사실 미래에셋에 와서 이 회사를 관찰하고 그 회장님의 경영 철학들을 매년 이렇게 지켜보면서 저 자신이도 많은 생각의 변화가 생겼고요. Corporate governance라는 게 어떠한 일률적인 형태를 모든 회사에 적용시킬 수는 없다고 생각해요. 하지만 지금 현재의 미래에셋에 있어서는 창업자인 그리고 다수의 지분을 소유한 그런 shareholder가 방향성을 제시하는, 그리고 그 방향성이 미래를 바라보는 장기적인 관점이라는 것. 저는 요즘에 거버넌스를 논의할 때 가장 중요한 고려 대상이 혁신이라는 거거든요. 혁신을 이룰 수 있는 그런 지배구조는 어떤 것일까라고 생각하면 경영자의 다수의 실패를 용인할 수 있는 장기적인 관점의 계획을 수립할 수 있는 지배구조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 지배구조를 생각을 한다면 지금 미래에셋의 지배구조는 그에 부합하고 그게 지금 잘 작동되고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남은 임기 동안 이사회에서 좀 어떤 활동 목표, 계획들을 가지고 계신지 궁금합니다.
미래에셋 증권에서는 이게 올해가 마지막이에요. 그러니까 한 기업에서 6년 이상 할 수 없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은 마무리를 하는 그 단계고요. 올해는 제가 감사위원장도 맡고 있어요. 감사위원장이라는 자리 자체가 그렇게 가벼운 자리가 아니기 때문에 더 무게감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더 세심하게 더 꼼꼼하게 검토하고 회의에 임하고 있고요. HMM 같은 경우는 제가 처음에는 해운 이게 물류산업에 대한 이제 지식이 너무 작아서 재무적인 관점의 조언을 많이 한다거나 제 이사회를 바라보는 시각 자체가 재무 쪽에 많이 한정이 돼 있었는데, 이사회 활동을 하고 저도 나름대로 공부를 하면서 이 해운업이라든가 이 물류산업에 대한 지식이라든가 시각이 굉장히 넓어졌어요. 앞으로는 좀 더 해운산업 본질적인 방향에 있어서 보다 더 본질적인 그런 도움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이 교수님과 얘기 나눠봤는데요. 앞으로도 보여주실 활동이 기대됩니다. 교수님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